커팅 없대? 커팅 없대. 차, 아, 아깝지? 안 돼? 안 돼? 잠깐 기다려. 참, 본넷이 안 열려요.
예?
본넷.
본넷이 안 열린다고요?
네, 아보세요, 아보세요. 해보세요. 알아서 해봐. 해보세요. 본넷이 안 됩니다. 아이고. 어, 됐다, 됐다. 꽉 안 닫혀서 그래. 아니, 아니, 괜찮아요. 꽉 안 닫혀서 그래요. 응. 이제 들어가 계세요. 아, 지금 갑자기 본넷이 안 열렸는데 괜찮습니다. 여기 이색이 좀, 이색이 있는데 뭐 어쩔 수 없지. 어, 여기 different color 조금 있어요. 근데 풀옵션입니다, 이 차는. 저 이 차는 몇 년식이냐면요. 어, 모하비 이천십이 년에 십삼 각자 썬루프 있습니다. 안에도 지금, 어, 다 메이킹 했죠. 그 다음에 썬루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스마트키 있습니다. 키로수가 삼십삼만입니다. Dual air conditioner 양쪽으로 되는 거. 그 다음에 오토 파킹 돼 있고요. 자, 어, 차가 좋은데 이거는 일단 만수르하고 얘기를 해봐야겠습니다. 외관은 뭐 지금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전체적으로, 전체적으로 깨끗한데, 안녕하십니까, 쌤무역의 앵그리쌤입니다. 모하비가 근 한 달 넘게 스탑이 됐죠. 칠월 칠일부로 시리아 내전, 시리아로 가는 중고차 수출이 끝났습니다. 스탑이 됐는데, 어, 다시 재개가 됐습니다. 두, 어, 모하비. 근데 가격은 예전처럼 높지가 않습니다. 예전 가격보다 두 배 가격, 두 배 정도 떨어졌는데, 그래도 저번 주까지는 안 됐습니다, 모하비가. 근데 현재 지금 모하비는, 어, 좀 차들이 많이 와가지고, 아이고, 여기 보시면 차, 차들이, 지금 제가 이 차주분한테 제가 오백을 얘기했습니다. 오백. 예전에 이천십이에 십삼 같은 경우는, 어, 오백이 훨씬 넘죠. 한 구백, 구백 정도? 구백에서 천. 근데 지금 시리아가 끝났기 때문에 이 차는, 어, 다시 두바이로 나갑니다. 두바이. 두바이로 가는데 가격이 안 좋아요. 오백입니다. 근데 십만 원 뺐습니다. 왜 뺐냐면은, 자, 여기 보시면 자, 여기 이색 있죠? 이색, 이색 빛 바랬죠? 요걸로 바이어가 이십만 원 감가한다는데 십만 원만 뺐습니다. 그 차는 전체적으로 외관이 좋습니다. 깨끗하고 관리를 잘 하셨어요. 여기 보시면 차가 어, 완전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. 잔고장도 하나도 없고 상태가 좋습니다. 외국에 나가면은 좋아합니다. 이 모하비는 외국에서. 저 보시면, 자, 안에도 지금 다 좋게 만들었죠. 위에 천장도 방음장치 다 해놓고. 이 차는 뭐 커팅은 없습니다. 커팅은 없는데 지금 사륜이죠, 사륜. 폐차하시기는 아깝잖아요. 이 차가 키로수가 삼십삼만인데, 그리고 뭐, 어, 수출 보내면 그래도 오백만 원 나오니까, 어, 다시 재개는 됐는데 가격은 좋지 않습니다. 모하비 문의 엄청 왔었는데 제가 저번까지 다 안 된다고 그랬어요. 안 됩니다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언젠가 재개가 될 텐데 그때는 가격을 모릅니다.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다시 재개됐습니다. 이번 주부터 재개가 됐는데 가격은 오백만 원입니다. 오백만 원. 오백만 원 기준으로 이천십이에 십삼이니까 그 기준으로, 어, 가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모하비 문의 주시면, 어, 모하비 수출되니까, 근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. 예전처럼 가격이 엄청 좋지는 않습니다. 한 두 배가량 좀 떨어졌습니다. 그래도 모하비 폐차 보내기 아까우니까 수출로 보내주시면 이득입니다. 지금까지 차사는 남자 앵그리쌤이었습니다.